안녕하세요, Hebby입니다. 오늘은 키보드 대신 자신만의 책상을 인테리어 한다는 뜻의 데스크테리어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저는 이 분야에도 관심이 많아서 제 영상에 가끔씩 데스크 사진을 보여드리기도 했는데요. 그러다 보니 국내에 이런 데스크를 꾸밀 수 있는 아이템만 모아서 판매를 하는 퓨처테리어라는 회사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에 설립되어 현재 다양한 데스크테리어템을 좋은 가격에 판매하고 커뮤니티도 겸한 플랫폼인데요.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멋진 데스크테리어 사진이나 독특한 아이템들을 볼 수 있는 아카이브와 초보자분들을 위한 데스크 셋업 가이드까지 많은 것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퓨처하우스라는 이벤트를 열게 되면서 제가 운이 좋게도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 퓨처하우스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데스크테리어 버전의 러브하우스 행사입니다. 참여자의 사연을 보고 선발해 무상으로 데스크셋업 제품들을 지원해주는 좋은 취지의 이벤트였습니다. 의도가 좋았기에 물론 망설이지 않고 저는 참가를 했던 것 같습니다. 먼저 사연자분과의 간단한 소감 등을 묻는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. 키보드 유튜버이자 퓨처테리어 크루 일 기이신 여우비온님이 진행해 주셨고요. 메인 촬영 및 총감독은 퓨처테리어의 수장 및 영향력 있는 유튜버이신 해용님, 촬영 보조 및 설치는 퓨처테리어 크루 일 기이신 월터님과 푸름님, 그리고 제가 맡게 되었습니다. 크루분들의 데스크 셋업을 보시면 다들 상당한 꾸미는 실력을 가지고 계신 게 사진에서 보였습니다. 앞으로 저도 크루 활동을 하게 된다면 이분들께 많이 배워야겠습니다. 벌벌 떨면서 제작진 인터뷰를 마쳤는데요. 그 이후에 청소를 시작으로 데스크테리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. 조립해야 되는 제품이 있어서 재밌게 조립했는데요. 근데 동시에 구매 충동이 몰려와서 좀 <laughs> 힘들었습니다. 설치를 위해서 기존 제품들을 드러냈어야 됐고, 이제 하나하나 필요한 데스크테리어템들을 설치하기 시작을 했습니다. 크게는 모니터암과 모니터, 데스크 선반, 의자부터 시작해서 작게는 펜과 오브제, 그리고 키보드 등등 꽤 많은 제품들이 책상 위에 올라갔습니다. 이것만 해도 돈이 얼마일까요? 아무튼 되게 순조롭게 설치를 했는데 문제는 역시 선정리였습니다. 여기서 시간을 엄청 잡아먹었던 것 같아요. 일단 모니터를 바꾸면서 기존에 쓰시던 허브와 선이 거리가 맞지 않는 문제가 생겼습니다. 그래서 선의 위치도 바꿔보고 더 긴 선을 사오기도 했고요.
중간중간 깔끔함을 위해서 선 정리를 해주는 것은 필수였습니다. 저는 그냥 대충 숨겨놓는데 이게 제 데스크가 아니다 보니까 꼼꼼하게 작업을 하게 되더라고요. 저렇게 테이프를 이용해서 선을 붙여주기도 하고 케이블 타이도 많이 사용했습니다. 벽에 시계를 걸 때는 본드로 부착 가능한 후크를 이용했습니다. 이게 또 수평이 잘 맞아야 되니까 신중하게 붙였던 것 같고, 그런데 또 역시 지적이 들어왔네요. 결국 휴대폰 수평계 앱을 이용해서 제대로 맞추고 끝났습니다. 책상 아래쪽도 선 정리를 피해갈 수는 없었습니다. 다행히 데스크를 높일 수가 있어서 비교적 어렵지 않게 작업을 했습니다. 책상 아래에는 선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서 이거를 하나로 묶어주는 정리 도구가 필요했는데요. 바로 영상에서 보이는 이 케이블을 이용해서 필요한 만큼 잘라서 쓰고 했는데, 막상 가위로 자르니까 쓰레기가 생겨서 가위 대신에 나중에는 라이터를 이용해서 불로 지졌습니다. 이게 훨씬 어, 시간 절약도 되고 좋은 방법 같았어요. 이렇게 해서 선 정리를 해주고 바깥쪽에 나와 있는 선들도 같은 방법으로 정리해 주었습니다. 이거 끼워 넣는 게 은근 잘 안 들어가서 시간이 좀 걸렸던 것 같아요.
이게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딱 깔끔하게 원형이 아니고요.
심심해서 한번 눌러봤는데 책상이 위로 올라가고 아래로 내려가는 게 너무 신기했습니다. 저도 모션 데스크는 하나 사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정신없는 와중에도 촬영은 까먹지 않고 잘 진행을 했습니다. 자, 이제 거의 완성이 코앞에 다가왔는데요. 일단 위에 세팅은 다 됐고 화면 세팅도 전부 완료가 되었습니다. 이제 밖에 내놓은 의자만 가져와서 설치하면 얼추 다 끝날 것 같습니다. 어, 굉장히 순조로운 진행 같은데요. 예, 의자도 이렇게 하얀색 톤에 맞춰서 주문을 다 해주셨네요. 화면이 참 이쁘네요. 중간에 있는 오거나이저들도 너무 이쁘고요. 저도 이런 데스크 하나 가져보고 싶습니다. 다 끝났으면 청소를 해줘야죠. 해주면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. 자, 이제 완성된 모습을 혜용님이 직접 촬영을 하는데요. 중간중간 오브제도 바꿔가면서 촬영을 하시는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. 카메라 짐벌을 설치해서 촬영을 하시더라고요. 이게 되게 전문적인 게 저렇게 촬영을 하면 카메라 흔들림을 다 잡아줍니다. 저도 저런 걸 하나 해봐야겠는데요.
또 촬영을 하다가 구도가 맞지 않거나 하면 그 물체의 위치를 바꿔서 다시 배치한 다음에 촬영하시는 모습도 인상 깊었습니다. 아, 저도 촬영할 때 저렇게 제대로 해야 되는데 말이죠. 저는 너무 귀찮아서 항상 그냥 한 번에 다 하거든요. 반성을 해야겠습니다. 아, 근데 저 짐벌 진짜 탐납니다. 어떡하죠? 촬영하다 보니까 문제가 하나 더 생겼나 봅니다. 이게 사소한 문제였는데 블루투스 무드등이 신호가 약했는지 잘 안 켜지더라고요. 다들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는데 휴대폰으로 몇 번 작동시키니까 나중에는 잘 켜졌습니다. 정말 다행이죠. 네, 이렇게 설치가 다 끝났고요. 마지막으로 사연자분이 방을 보시기 전에 눈을 가리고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아, 굉장히 떨릴 것 같아요. 셋업의 모습이 궁금하실 테니 여러분들도 사연자님의 눈을 통해 같이 보도록 하시죠. 일단 표정만 봐도 알 수 있었던 게 눈물겹게 고맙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신기하시고 기뻐하시더라고요. 뭐 오브제 하나하나씩 다 만져보시면서 되게 감동을 받으신 것 같습니다. 제가 사드린 건 아니지만 뭐 설치해준 입장으로서 저도 괜히 기분이 좋았습니다.
선반하고, 네, 선반 선반이 제일 마음에 드네요. 네, 다른 것도 너무 다 좋은데 하나만 꼽으라면 선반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아, 이 원래 의자도 등받이 없는 거를 쓰셨다고 하셨는데 지금 앉아 계신 의자가 정말 편하다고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. 뭐 등받이 없다가 있는 거는 체감이 꽤 크거든요.
되게 편한데요? 그 뒤에 넘기는 그 텐션 강도.
그리고 좀 생소한 제품의 경우 어, 혜영님이 직접 사용법 등을 알려주셨습니다. 네, 이렇게 구경을 다 마치고 마지막으로 마무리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. 사연자분께서는 일단 굉장히 고맙다는 말씀과 함께 자신의 사연이 닿아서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설치를 해주시는 게 정말 너무 감사하고 기쁘다고 하셨습니다. 이제 집에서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이런 데스크 환경이 매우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. 저라도 이런 환경이면은 저절로 일할 맛이 날 것 같습니다. 가장 마음에 드셨던 제품은 데스크 선반이라고 하셨는데 역시 데스크 테리어의 꽃은 데스크 선반이 맞는 것 같았습니다.
처음에 이제 생각했던
옆에 같이 아내분도 계셨는데요. 아내분도 자리에 앉아보고는 굉장히 기뻐하셨습니다. 근데 약간 부러워하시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아, 이렇게 앞으로 데스크테리어 관련 활동을 자주 하게 될 텐데 저는 이런 이벤트가 종종 있으면 꼭 참여를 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참여하면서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께도 이런 컨텐츠 등으로 더 다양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Hebby였습니다.